안녕하세요. 티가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제품 개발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개발을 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디자인을 먼저 할까요? 기획을 해야 하나? 회로 개발을 해야 하나? 대체 어떤 순서로 개발을 하는 것인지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막막하기만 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런 궁금증을 쉽고 자세한 설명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양산했던 음이온 공기청정기 개발을 예를 들어 설명하면 구독자분들이 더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모델은 실제로 와디즈에서 만 육천 퍼센트의 달성률을 기록하였고 현재 대량 물량을 생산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품 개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제품을 개발하는 경우는 크게는 시제품 단계를 거쳐서 양산 제품을 제조하는 크게 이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상품 기획을 하고 다음으로 제품 디자인을 하고 기구 설계, 회로 개발, 시제품 제작까지를 시제품 제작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산 개발 순서를 이야기해 볼까요? 금형 제작을 시작으로 금형이 준비되면 설계 검증 단계, 양산 검증 단계, 마지막으로 초도 생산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는 시제품 제작 단계의 실제 단계별로 내용을 살펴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상품 기획은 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디자인부터 시제품 제작까지의 초기 개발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금형을 제작해서 초도양산 단계까지의 내용으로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품 기획 내용에 대해서 회의를 합니다. 상품 기획자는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나열합니다. 단 스펙은 오늘 미팅에 처음 공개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전에 견적을 내기 위해 스펙을 논의했고 그 이후에 진행하는 상품 기획 미팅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미팅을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개발사와 충분한 협의와 가격 협상 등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 이전 영상에서 스펙 협의를 위한 상품 기획에 관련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보죠. 음이온의 대략적인 원리, 동작 내용 등 대략적인 모양이라든가 기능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열해도 되고 타사 제품의 스펙이나 기능을 놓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참석자는 제품 디자이너, 기구 설계자, 회로 개발자, 그리고 상품 기획자 이런 인원 구성으로 회의를 진행합니다. 제품의 스펙에 따라서 각각의 파트의 내용을 설명하며 질의문답을 하는 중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의 회의를 거쳐 각자의 역할을 파악하게 됩니다. 고객사에서는 타워 형태의 디자인을 원하셨고 음이온 모듈의 뒤쪽에서 팬을 돌려서 음이온이 전면으로 방출될 수 있게 동작했으면 했고 서른네 가지의 수면 유도 사운드도 동작할 수 있길 원하셨습니다. 블루투스도 구현되길 원했는데 그것은 개발비가 상승이 되므로 차기 버전에 적용하는 것으로 미뤄두었습니다.
다만 나중에 블루투스가 구현될 수 있도록 회로 개발 시 공간을 비워두는 것을 제안드렸습니다. 이제 제품 디자인을 우선 진행합니다. 기간은 보통의 경우 삼 주 정도 소요됩니다. 디자인의 난이도에 따라서 기간은 다를 수 있지만 보통의 경우 삼 주 정도의 기간이 걸린다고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이때 디자이너는 상품 기획을 근거해서 시장 조사를 하게 되고 대표자의 성향에 맞게 디자이너의 경험치와 감각적으로 내용을 기본 스케치를 하게 됩니다. 제품 개발의 시작이지만 능력 있고 우수한 디자이너일수록 제품의 기능과 제품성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므로 디자이너의 역량이 제품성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합니다. 유명한 제품으로 이탈리아의 페라리 디자인, 아이폰의 사례를 보면 제품 디자이너가 얼마나 제품성에 영향을 주는지 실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때 기구 설계자와 회로 개발자는 제품 사이즈에 혹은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품의 스펙들을 디자이너에게 전달해 줄 수 있고, 때론 유사한 제품을 구매해 외관뿐만 아니라 분해를 해서 나중에 기구 설계 시 필요한 금형구조와 조립구조, 제품 칼라, 후가 공사양들을 가늠해 볼 수도 있습니다. 삼 주의 시간이 흘러 디자인 시안 발표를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상품 기획자와 디자이너, 기구 설계자, 회로 개발자가 참석해서 디자인의 시안을 살펴봅니다. 디자인에 관련해서 기본적인 디자인 의도를 설명받습니다. 이때 상품 기획자는 본인의 의도를 재확인할 수도 있고 디자이너와 시안을 바탕으로 여러가지 내용에 대해서 심도 있게 수정안 등을 이야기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혹은 전체적으로 상품 기획자의 마음에 들 수 있도록 해야 되며 수정안을 바탕으로 며칠 더 디자인 수정 작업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 며칠이 지나 수정된 최종 시안을 렌더링해서 상품 기획자에게 메일로 보내고 상품 기획자는 만족하며 디자인에 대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디자인 시안 컨펌되는 실무 단계입니다. 다음 스텝으로 디자이너는 기구 설계자에게 디자인 시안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일전에 수차례 미팅을 했으므로 디자인 의도는 충분히 파악을 한 상태에서 시제품을 만들기 위한 디테일 설계를 들어갑니다. 우선 기구 엔지니어는 파트 수를 파악합니다. 전체 덩어리로 되어 있는 모델의 쓰리디 데이터를 파트로 구분하는 작업을 합니다. 간혹 디자이너 중에는 파트를 미리 구분해 주기도 합니다. 우선 구분된 파트의 재질을 파악합니다. 고무인지, 플라스틱인지, 투명 아크릴인지 등등에 따라서 설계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다음으로 각각의 파트가 어떻게 조립될지를 예상해 봅니다. 이때 기구 설계자 옆에 앉아 있으면 혼잣말을 하는 것을 보면 웃길 때가 간혹 있죠. 허공에 손짓을 하면서 가상의 부품을 들었다 놨다 하기도 하고 하여튼 제품을 어떻게 조립할 것인가 상상을 하면서 구조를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각 파트의 금형 구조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냥 끼우면 되는데 후크 부분이 부러질 것 같고 금형에서 구현되려면 얇은 곳이라서 금형 부품이 쉽게 마모되거나 부러질 우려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아직 금형 단계는 아니지만 좀 더 정확한 설계를 위해서 금형 담당자와 사출 담당자 등 실무 엔지니어와 협의를 합니다. 기구 설계자의 역량이라는 것은 얼마나 제품 개발 경험이 많고 지식적으로 깊이가 있는가와 더욱이 중요한 것은 제품 전체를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제품 단계에서도 그렇지만 나중에 양산에 들어가면 기구 엔지니어가 전체 제품 생산의 흐름을 끊김없이 또는 문제되는 지점을 잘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어떠냐에 따라서 제품의 성패를 좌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각각의 분야의 역량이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제품 개발의 실제 구현 가능 여부를 경험과 기술력으로 최고의 품질로 끌어올리고 금형비를 줄이고 제품 품질을 올릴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한 것은 오롯이 기구 엔지니어의 역량에 달려 있으니 정말로 중요한 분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전체 세트를 설계하는 시간이 흐르고 그렇게 약 삼 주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드디어 기구 설계 리뷰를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참석자는 기구 설계 엔지니어와 하드웨어 엔지니어와 상품 기획자와 미팅을 하게 됩니다. 기구 설계자는 노트북을 모니터와 연결해서 모두 볼 수 있게 합니다. 화면에 디자인된 모양과 같게 보이지만 내부를 잘라서 보면 각 파트의 모양이 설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해해서 보여주고 어떤 방식으로 조립을 하는 것인지를 설명합니다. 각각의 파트에 대한 혹은 조립품 간의 조립 관계 등도 같이 설명합니다. 금형은 대략 몇 벌 정도가 필요한지를 설명하고 디자인과 약속된 내용으로 각각의 재질에 대해서도 언급을 합니다. 상품 기획자는 설계 전문은 아니지만 쓰리디 모델링을 보면서 이야기하면 어렵지 않게 객관적인 설명을 이해할 수 있고 궁금한 부분에 대한 질문을 기구 설계자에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구 설계자는 조금은 쉽게 설계 내용에 대해서 문제없음 혹은 우려사항 혹은 추후 테스트 사항 등을 설명하게 됩니다. 이때 하드웨어 엔지니어와 피씨비의 구조와 회로 구성 등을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엔지니어는 전반적인 기구 구성을 확인하고 어떻게 회로를 설계해야 할지 좀 더 면밀히 검토를 하게 됩니다. 회의를 마무리하면서 몇몇 가지의 수정사항을 체크하고 이에서 삼 일 정도 더 수정을 해야겠다고 판단합니다. 회의가 끝나고 기구 설계자가 할 일 은 부품에 대한 파트 리스트를 정리하고 피씨비 도면을 하드웨어 담당자에게 전달하고 시제품 제작을 위한 견적을 준비해야 합니다. 자, 이제는 회로 개발자들의 업무가 이어집니다. 기구에서 전달된 피씨비 도면을 보고 동작에 관련된 회로 부품을 선정하고 배치를 하게 됩니다.
회로도를 꾸미고 그것이 동작할 real 피씨비의 artwork를 하게 됩니다. 이때 펌웨어 엔지니어, 보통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구성하는 회로도에 따라서 부품이 동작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상식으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고 하기보다는 펌웨어 엔지니어라고 하게 되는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넓은 의미에서 프로그래머를 칭한다면 그 중에 회로 부품을 동작하게 프로그램을 하는 분야의 엔지니어를 펌웨어 엔지니어라고 부르게 됩니다. 해당 작업이 걸리는 시간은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해당 제품의 경우는 약 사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회로가 개발되는 동안 기구 엔지니어는 시제품 제작을 위한 견적은 준비하고 몇몇 업체의 가격 혹은 품질 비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시제품 업체, 다시 말해 mockup 업체 담당자와 미팅을 해서 해당 제품의 내용에 대해서 협의를 하게 됩니다. 시제품 제작 기간을 확인해 보니 약 십오 일 정도 걸릴 것 같네요. 회로 개발 전에 기구 부품은 준비될 것 같습니다. 사 주의 시간이 지나고 피씨비가 준비되고 그날 조립을 해봅니다. 조립은 무난하게 되고 동작을 하면서 문제되는 것이 없는지 테스트해봅니다. 몇 가지 문제점이 발견되어 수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수정하는 데는 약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네요. 회로도 디버깅을 하고 기구물도 일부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품 디자인에서부터 세 달의 시간이 걸려서 시제품까지 완성하고 고객사에 완성된 제품을 보내드렸습니다. 디자인에서 시제품 제작까지 걸린 시간은 디자인 삼 주, 기구 설계 삼 주, 회로 개발 사 주, 시제품 제작 이 주 정도 걸려 총 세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렸네요. 음이온 공기청정기의 제품 개발 기간이 그 정도 걸렸는데 제품의 난이도에 따라서 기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비용이 궁금하실 텐데요. 해당 제품의 경우는 제품 디자인 삼백만 원, 기구 설계 오백만 원, 회로 개발 천이백만 원, 시제품 비용 사백만 원, 총 이천사백만 원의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금액도 제품의 난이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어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신제품 개발에 대해서 실제로 제작한 음이온 공기청정기에 대해서 디자인부터 시제품 제작까지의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네요. 잘 이해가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혹시 용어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 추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을 댓글 주시면 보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금형 제작부터 양산까지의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